말씀으로 세상을 치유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희 목사입니다. 오늘은 위대한 여정 시리즈 가운데서 사도행전 1장 8절, 2장 1절에서 4절, 4장 29절에서 31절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위대한 능력에 대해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우선 본문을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의 말씀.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사도행전 4장 29절에서 31절의 말씀. 주여, 이제도 저희의 위협함을 하감하옵시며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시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옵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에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우주 만물은 힘, 곧 파워에 의해서 움직여지고 유지되고 있습니다. 지구를 위시한 수많은 행성들은 서로의 중력에 의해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인간의 육신은 체력에 의하여서 유지되고 움직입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모든 가전제품들은 전기의 힘에 의해서 운용되고 있습니다. 경제는 금력에 의하여서, 정치는 권력에 의해서 뜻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인간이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는 위대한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은 크고 강하고 지속적인 힘입니다. 그 어떤 힘으로도 이길 수 없는 슈퍼 파워가 있다는 것이지요. 우리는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통하여 이 힘이 어떤 힘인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도대체 위대한 능력은 어떤 것인가? 첫째로 위대한 능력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세상의 모든 능력은 자연적인, 다시 말하면 물리적인 힘이거나 또는 인간에 의하여 만들어진 인위적인 그러한 힘이거나 아니면 악한 영들, 곧 귀신의 세력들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그런 힘이 한정적으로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들에 나타나는 위대한 힘은 하나님의 힘이요 능력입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1장 8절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영어로는 But you shall receive power when the Holy Spirit has come upon you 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성령, 곧 제3위의 하나님이 임하시게 될 때에 받게 되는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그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요, 능력의 원천이 하나님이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성령의 능력인 것이지요. 사도행전 2장 2절에 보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라고 했는데, 여기서 하늘로부터 라는 이 표현은 곧 하나님께로부터 라는 상징적인 표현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4절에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했는데, 다락방에 모인 120명의 예수님의 제자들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순간부터 방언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곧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말이지요. 이것은 세상의 그 어떤 능력도 아닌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 31절에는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했습니다. 제자들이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모인 곳이 진동하고 성령이 충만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기도의 응답과 모인 곳이 진동하는 능력의 현상과 성령 충만함이 동시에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상 위의 말씀들을 종합해 보게 될 때 초대 예루살렘 교회를 이루게 될 때에 나타난 놀라운 이 능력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라 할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이었습니다. 오늘날 인류에게 공포의 힘으로 여겨지는 핵폭탄을 비롯해서 너무나도 많은 능력들, 힘들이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은 땅의 힘일 뿐입니다. 오직 하늘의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성령의 능력만이 가장 위대한 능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위대한 능력은 예수를 통해서 나타나는 능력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고난 이전에도 누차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성령께서 다른 보혜사로 오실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서 말씀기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했고, 요한복음 15장 26절에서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7절에서는 내가 떠나가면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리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능력으로 주어질 것이 성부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사실을 밝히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 4절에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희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 곧 성령을 세례받는 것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순절날 성령 강림은 예수님을 통하여 제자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예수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힘과 능력은 예수로 말미암아 얻어지게 되고 예수와 함께 행사되고 예수를 위하여 사용되는 능력입니다. 자기를 위하여 사용되는 능력은 언제나 천박하고 한계가 있는 것이지요. 셋째로 위대한 능력은 복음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위에 관련된 본문에서 성령의 능력이 전부 다 예수의 복음과 관련이 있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나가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증인이 되라는 것은 곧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이죠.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에 성령이 임하게 될 때에 120명의 제자들이 다 각 나라의 방언, 곧 각 나라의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곧 위대한 하나님의 복음을 말하기 시작한 것이지요. 사도행전 4장 31절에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성령 충만의 결과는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 곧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결론 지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오순절 성령 충만의 능력을 체험한 예수의 제자들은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늘 부활 예수를 증거하는 삶으로 일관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성령의 능력이요, 교회를 태동시켰고 또 복음의 능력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사도행전은 성령행전이요, 교회행전이요, 능력행전이요, 복음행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와 성도가 성령의 능력을 복음 증거를 위해서 사용하지를 않고 오히려 인간과 조직과 사업, 일을 위하여 또는 개인적인 축복과 형통을 위해 사용하는 것은 재앙에 가까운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위대한 능력은 언제나 복음을 위한 능력이 올시다. 마지막으로 위대한 능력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힘들고 어려운 일은 사람을 바꾸는 일입니다. 한 사람의 사상과 의식과 가치관과 성격과 생활을 바꾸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더더구나 타락하여 부패한 인간의 심성을 바꾸는 일은 불가능하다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이 그토록 두려워하는 핵폭탄으로도 인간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 곧 성령의 능력은 능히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성령은 죄에 속한 옛 사람은 죽여 장사 지내고 예수 안에서 새 사람으로 살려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3장 5절에서 예수님은 디모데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서 사도 바울은 증거하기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고 구주로 영접하면 성령께서 그 사람 안에 들어가 그의 의식과 사상과 가치관과 성격과 삶을 송두리째 바꾸어 변화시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지요. 그것은 세상의 교육이나 혹은 수양이나 또 무슨 훈련으로 이룰 수 있는 그런 일이 아닙니다. 오직 성령만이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올시다. 오순절 성령 사건 이후 예수의 제자들의 삶은 완전히 변화된 다른 사람으로서 의식과 사상과 언어와 행동과 삶을 살아가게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죄에 대하여서는 죽고 예수로 살아난 진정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변화되었다는 말씀이지요. 이런 의미에서 성령은 받았는데 사람이 바뀌지 아니하는, 변화되지 못한 의식과 사상과 가치관과 언어와 행동을 하는 그런 신자는 병들었거나 아니면 가짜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진정 위대한 능력은 하나님의 능력, 곧 성령의 능력입니다. 그것은 결코 자연적인 힘이나 인간의 힘이나 조직의 힘이나 혹은 귀신의 힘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올시다. 진정 위대한 능력은 예수를 통해서 나타나는 능력입니다. 능력의 통로가 예수라는 말씀이지요. 그러므로 예수 믿는 믿음 안에서 나타나지 아니하는 능력은 진정한 능력이라 할 수 없습니다. 또한 위대한 능력은 복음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복음을 증거하는 복음 안에서 다이나마이트와 같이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위대한 능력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실제적으로 사람을 바꾸는 그런 놀라운 현장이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놀라운 위대한 능력을 소유한 자 되어 하나님께 영광이요 우리에게 은혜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말씀으로 세상을 치유하는 SLC.